안녕하세요. Hiker David입니다. 어느덧 이곳 LA 날씨도 하이킹에 아주 좋은 가을로 접어들었는데요. 하루빨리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정복이 되어서 우리 모두 즐겁고 안전한 산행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요, 제가 water filter, 즉 백패킹용 작은 정수기를 소개시켜 드리려 하는데요. 우리가 산행을 할 때 지참하는 모든 장비와 음식물 중에서 가장 무겁고 또 가장 중요한 게 물입니다. 저는 보통 day hiking을 계획할 때 산행길에 흐르는 물이 없다고 파악이 되면 스포츠 드링크 2병, 그리고 마시는 물 약 2리터 정도를 백팩에 챙겨갑니다. 물 1리터당 1kg임을 감안할 때 약 3kg를 짊어져야 하는데요. 배낭 속의 엑스트라 3kg는 높은 산을 오를 때 결코 작은 무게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짧은 day hiking이라도 산행길에 흐르는 물이 있다면 정수기를 지참해서 동행하는 이들 모두와 함께 보다 가볍게 산행을 하려 합니다. 네, 제가 지금 여기에 5가지의 water filter를 이렇게 펼쳐놨는데요. 우선 제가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water filter에 관한 정확한 기능을 여러분께 알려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우선 microfiber 섬유질로 이루어진 이 필터들은요, 더러운 물을 통과시키는 과정에서 그 속에 있는 이물질만 거르는 것이 아니고요. 첫째로는 박테리아, 그리고 둘째로는 protozoa, 즉 고인물에서 혹시나 발견될 수 있는 기생충알을 철저하게 필터링 해주는 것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필터들은 바닷물이나 독극물 같은 약품들은 절대 필터링을 할 수 없다는 것을 꼭 유념하셔야 합니다. 플라티푸스의 Gravity Works라는 이 필터는요, 4리터까지 대용량의 물을 지구의 중력을 이용해서 한 번에 정수를 해주는 필터링 시스템인데요. 더러운 물을 담는 파우치와 깨끗한 물을 보관해주는 파우치가 함께 있는 완벽한 시스템입니다. 약 110불대의 비싼 가격이지만 여러 명 그룹 단위의 산행이라면 모두 다 함께 동시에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그 가치를 충분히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네, 이제 여기 물을 여기다 받아왔는데요. 이렇게 여기 이제 water line들을 hook up 해가지고 필터를 밑에서 이렇게 받으면 되겠습니다.
정수된 물은 물병 대신 가벼운 water bag에 담아서 이동을 하면 계속되는 산행에 무게와 부피를 줄일 수 있습니다. 백패킹 커뮤니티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필터는 소여의 바로 이 두 가지 필터인데요. 기능과 모양이 거의 흡사합니다. 부피가 약간 크고 무게가 3아운스인 필터는 Squeeze라고 하며 가격은 약 35불대입니다. 그리고 2아운스의 날씬한 몸매의 필터는 약 25불대의 미니라 합니다. 아무래도 덩치가 조금이라도 더 큰 Squeeze의 필터링 속도가 조금 더 빠르다 할 수 있는데요. 제 경험상 거의 비슷해서 저는 작고 가벼운 미니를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네, 지금 제가 물을 담았는데요. 이제 squeeze 필터를 이용해서 물을 마셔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미니를 사용해서 해보겠습니다. 네, 또 미니 필터는요, 이렇게 부피가 작고 가볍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병물을 가지고 다니시다가 다 마셨으면은 빈 병을 버리지 마시고 물을 받아 가지고요, 이렇게 꽂고 여기다 이렇게 스크류가 다 맞습니다. 병에는요. 더러운 물을 밑에 받아 가지고 다니시면서 계속 이렇게 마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볍기 때문에. 그래서 미니 필터가 굉장히 through hike 하시는 long distance hiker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LifeStraw라는 필터인데요. 약 20불대의 이 필터는 이름 그대로 빨대용 필터입니다. 더러운 물을 꼭 병이나 백에 담은 후 필터를 통과시키는 방법이 아니고 빨대처럼 필터의 윗부분에서 입으로 흡입을 하고 아랫부분을 물에 담는 것인데요. 산행 시에 흐르는 물이 수시로 나타나만 준다면 아주 간편한 도구입니다.
LifeStraw의 Universal Bottle Adapter 필터인데요. 약 40불대의 이 필터는 필터 하나와 두 개의 각각 다른 주입구 사이즈 캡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필터는 산행용으로도 좋지만 여행용으로 최고의 필터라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여행 중 식당에서 나온 물이 의심스럽다면, 또 병물을 구할 수 없는 상황에 닥친다면 이 필터는 정말 요긴하지요. 이렇게 모든 필터들은요, 사용하신 후에 이제 그 필터 안을 이제 청소를 해줘야 돼요. 뭐 자주는 안 해주셔도 되는데 한 두 번 쓰실 때마다 한 번 정도는 그 주사기를 이용해서요, backwash를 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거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깨끗한 water를 주사기에 뽑아 가지고요. 네, 이제 깨끗한 물이 이렇게 주사기에 담겨 있죠. 그럼 이제 이렇게 보시면 물이 이렇게 흐르는 화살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backwash라 그래갖고 거꾸로 눌러 주셔야 돼요. 거꾸로 이렇게 주사기를 대시고 이렇게 꾹 눌러 주시면은 더러운 물이 거꾸로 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나간 다음에 이제 빈 주사기로요, 공기를 이용해서 마지막 물을 한번 이렇게 꾹 눌러서 짜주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은 물이 이 필터 안에 이렇게 남아 있으면은 이게 이제 뭐 곰팡이가 쓸 수도 있고, 특히 이제 추운 겨울철에 이 필터가 얼게 되면은 이 이제 마이크로 그 fiber가 다 고장이 납니다. 부서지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추운 겨울철에는 이거 항상 따뜻하게 보관해야 되고요. 두 번째 거로 제가 backwash를 해볼게요. 처음이니까 깨끗한 물을 주사기에 담아서 이제 화살표가 이렇게 있죠. 이제 거꾸로 이제 불순물들, 필터 안에 있는 불순물들을 밀어내겠습니다. 나오죠? 미국 내 산악 지역의 모든 water source는 위의 필터링 시스템만 준수하면 모든 물은 안전하게 마실 수 있는데요. 다만 상하수도 시설이 취약한 외국 여행 시엔 박테리아 외에도 사람이나 동물의 배설물로 인해 오염된 바이러스에도 각별히 조심을 해야 합니다. 이런 바이러스를 제거하기 위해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정수 작업을 마친 후에 이와 같은 water purification tablet, 약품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약품의 주 원료가 chlorine이나 iodine base이기 때문에 물맛이 변질되어 마실 때 거북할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이와 같은 과일 맛이 나는 비타민을 첨가하시면 훌륭한 스포츠 드링크로 변신하게 됩니다.
다만 iodine base의 약품은 임신부들에겐 위험할 수 있으므로 권하지 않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역시 정수 작업을 마친 후에 최소한 1분 이상, 그리고 고지대에선 3분 이상을 확실하게 끓이는 것입니다. 아니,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는데 뭐하러 복잡하게 chemical 약품을 첨가하냐고 물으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요. 여러 날 깊은 산속을 통과하는 장거리 산행에서는요, 물을 끓이는 연료는 마치 금과 같이 귀하기 때문에 아껴서 사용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법으론 MSR의 Guardian Water Purifier라고 불리는 아주 값비싼 장비가 있는데요. 박테리아는 물론 바이러스까지 깨끗하게 걸러주는 필터가 아닌 purifier라고 불리는 장비입니다. 하지만 350불에 고가이고 미국 내에선 그리 필요치 않은 관계로 그냥 그런 장비가 있다는 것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리뷰를 마치려 하는데요. 여러분도 이 작고 가벼운 백패킹용 정수기 하나 정도는 꼭 장만을 하셔서 혹시 산행길에 계곡물이 있다면 가볍게 산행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정수기는요, 꼭 산행용만이 아니고 해외에 나가실 때 여행 가방 속에 챙겨 가셔서 혹시 수질이 의심가는 상황이라면 호텔이나 레스토랑일지라도 주저하지 마시고 필터를 하신 후에 안전하게 마시길 바랍니다. 박테리아로 오염이 된 물은 마시지 않고 그냥 양치질만 하여도 복통을 일으키는 설사병을 가져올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